이게 바로 검찰이 신천지를 바라보는 입장이자 시각이라는 거죠.
두부 멘탈.
경향신문의 유희곤 기자라는 사람이 삼월 일일 이상한 기사를 씁니다. 거기서는 신천지를 강제 수사할 필요가 없다. 신천지가 고의로 자료를 은폐할 정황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유희곤 기자는 여기서 법조계 일각 또는 한 법조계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와 같은 주장들을 했습니다. 자, 이 유희곤 기자라는 사람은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악의적이다라고 평가를 한 인물인데요. 왜 그러냐면, 자, 이 유희곤 기자는 경향신문 법조팀에 속해 있는 사람인데 흔히 이야기하는 검찰 받아쓰기 기자, 기자였던 겁니다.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을 충실히 받아쓰기 때문에 악의적이다라고 유시민 이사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어, 다시 말해서 신천지를 강제 수사할 필요가 없다거나 신천지가 자료를 고의로 은폐하는 것 같지 않다라고 했던 이 주장은 바로 검찰의 시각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검찰이 계속 신천지의 강제 수사에 대해서 움직이질 않고 있죠. 뭐 다른 어, 건 관련해서는 굉장히 빨리 움직이면서 말이죠. 자, 이 유희곤 기자 관련해서 또 몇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바로 이제 진중권 그 전 동양대 교수 관련입니다. 네, 진중권 교수랑 이제 유시민 이사장이랑 제이티비씨 토론에서 이제 붙은 적이 있었어요. 상대로. 자, 원래 그 고 노회찬 의원 그리고 이제 유시민 이사장, 진중권 교수 해가지고 노유진이라는 팟캐스트도 같이 운영을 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조국 전 장관 딸의 표창장이 위조가 됐다, 뭐 이런 논란에 어, 진중권 교수는 위조가 됐다라고, 어, 는 입장이 있었고, 유시민 이사장은 아니다 라고 이제 라는 입장이 있었던 거죠. 뭐 이 사건에 관해서, 관련해서 저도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그 처음에 이제 최성해 동양대 이제 총장이 또 얽혀 있어요. 거기서 어, 나는 표창장에 도장을 찍어준 기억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표창장을 누가 일일이 총장이, 총장이 다 이제 도장을 찍습니까? 밑에 직원이 하는 거지. 그리고 그 표창장을 위조하려면은 엄청난 컴퓨터 전문가가 해야 된대요. 근데 그 표창장을 위조받은 것으로 지목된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그거를 했다라고 지금 일각에서 주장을 하고, 검찰이 또 열심히 조사를 했는데 뭐 증거가 나오는 게 없어요. 나오는 게 없고, 이 표창장 위조 가지고 뭐 부정하다면서 뭐 부장검사급들이 엄청 달려들었습니다. 거기서 뭐 판사랑 싸, 싸우고 뭐 별 난리도 아니었는데, 정경심 교수가 영국 유학 시절에 그 강도를 피해 달아나다가 추락을 해서 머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약을 먹어야 되고 좀 힘들다 그랬는데도 구속이 결정이 됐죠. 어, 굉장히 또 그 검찰 인력의 거의 한 삼분의 일 뭐 그렇게 동원됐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뭐 정경심 교수, 뭐 조국 전 장관 집, 뭐 동양대 여기를 탈탈탈탈 털었습니다. 근데 나오는 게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진중권 교수가 그 최성해 총장 라인을 잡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최성해 총장 편을 들어서 들었는데 결국에는 뭐 교수 자리도 내놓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최성해 총장도 그 학력 위조가 오히려 터져가지고 역풍을 맞았어요. 그래서 뭐 최성해 총장이 원래 뭐 고졸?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중졸이나 거의 뭐 정유라급인데. <laughs> 아무튼 그런 상황에 있고, 그 진중권 교수랑 유시민 이사장이 붙을 때 진중권 교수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안다. 이게 위조됐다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어떻게 아냐 그랬더니 내가 경향신문 기사, 기자를 만나봤다. 그래서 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럼 경향신문 기자를 만나보면 그게 사실이 되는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기자가 유희곤 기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진중권 교수가 물어본 유희곤 기자, 유희곤 기자는 또 검찰에게 들은 얘기를 진 교수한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검찰의 주장을 그대로 이제 신뢰를 하기 때문에, 혹은 거기에 설득이 완전히 됐기 때문에 그렇게 주장을 한 거였고요. 검찰에 대해서 좀 더 아쉬운 얘기를 하자면은 형평성이 없어 보일까라는 겁니다. 자기 시각대로만 해석하고, 이 입시 부정, 자녀의 입시 부정 관련된 게 조국 전 장관 뿐이겠습니까? 뭐 나경원 의원 딸도 그렇고, 나경원 의원 딸은 뭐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뭐 장애가 있는데 나경원 의원이 성신여대에 가서 특강을 한 차례 하고 총장을 만나서 장애인 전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장애인 전형이 생기고, 그때 나경원 의원 딸이 가, 가서 면접에서 우리 엄마는 나경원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했던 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어, 합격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장애인 전형이 폐지가 돼버렸죠. 한 사람을 위해서 생긴 전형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너무나 다분하고 설계가 뻔히 보이는데도 검찰은 조사를 안 합니다. 예, 해도 대충 하고 늦게 하고 설렁설렁하고, 뭐 장제원 아들 뭐 이건 입시 부정은 아닌데 뭐 음주운전 뺑소니 뭐 유명하잖아요. 또 그리고, 그리고 어, 신천지 관련해서는 예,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서 뭐 예전부터도 많이 이제 이만희 교주랑 그리고 이제 당시 이인자였죠. 김남희 아이더블유피지 대표였던 그 사람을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 이제 사건인데 계속 떠돌아요. 토스토스 되는 거 아시죠? 담당 넘어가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안양검찰청에 이제 배석이 됐는데 그 앞에서 이 신천지 피해 가족들이 기자회견도 하고 뭐 일 인 시위도 이어가고 거의 날마다 했습니다. 그랬는, 그렇게 몇 달이 지난데 이게 흐지부지 됐어요. 수사를 안 해요. 검찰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강제 수사할 필요가 없다. 신천지가 고의로 자료를 은폐하는 것 같지가 않다. 또 역학조사를 조직적으로 방해했다는 증거나 정황이 나왔다고 보기 어렵다. 이게 바로 검찰이 신천지를 바라보는 입장이자 시각이라는 거죠. 하여튼 그렇고요. 자, 그리고 진중권 교수는 전 동양대 교수를 사임하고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유시민 이사장과 토론을 하고 동양대 교수를 사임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이제 경향신문 필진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유희곤, 진중권 이렇게 경향신문의 필진으로 이동을 해, 하고 또 경향신문이 또 어떤 짓을 하냐면은 지금 이 기간이 그리고 선거법 저촉 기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 이 기간에는 글이나 강연 그리고 이제 심지어 설교에서도 특정 후보나 특정 정당에 대해서 지지 혹은 낙선을 유도하는 발언이나 글을 하면 안 돼요. 선거법 위반이에요. 이것 때문에 이제 그 전광훈 그 사람도 이제 조사받고 감옥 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상황이잖아요. 뭐 여러, 그분은 여러 가지 혐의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분이 지금 구속이 된 게 이 때문인지는 잘, 선거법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경향에서 또 이런 기고문이 실렸습니다. 임미리 교수라는 사람이 쓴 글인데 그때 유명해진 말이죠. 민주당만 빼고. 자, 민주당만 빼고 찍재요. 그럼 뭐 미래통합당도 이제 해당이 되겠죠. 어쨌거나 민주당만 빼고라는 요 얘기는 당연히 선거법에 저촉이 됩니다. 자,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임미리 교수를 고발을 해요. 그런데 여론은 아, 민주당 좀 과하다. 뭐 그렇게까지 하냐. 뭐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는 거냐, 막아버리려고 하는 거냐, 뭐 이런 식의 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고발을 취하해요. 자, 이런 상황에서 경향신문이 또 뭐를 하냐면은, 자, 순서 아시겠죠? 임미리 교수가 선거법 저촉성 글을 실었다. 그래서 고발을 당했다가 고발에 취하가 됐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경향신문이 뭘 하냐면은 바로 무려 일면에 선거법이 문제다라고 글을 실어버린 겁니다. 아, 이 사람들. <laughs> 아니, 잘못했으면은 죄송합니다를 해야지. 법이 잘못됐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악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오랫동안 지켜오는 법이잖아요. 선거법, 이거 너무 당연한 건데 이제는 선거법이 문제다 이런 식으로 일면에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참 답답한 노릇이죠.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저희 집에 경향신문 구독해서 그래요. <laughs> 뭐 제가 한 건 아니고 이제 뭐 가족분들이 하신 건데 하여튼 이렇습니다. 원래는 경향신문 얘기만 하려고 했는데 검찰까지 좀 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노란 딱지가 붙겠죠? 자, 그래서 어, 도움을 좀 요청을 드립니다. 간단하게 구독하는 방법이 있고 어, 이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뭐 반응과 응원 남겨주시고 또 더 마음이 쓰인다 그러면은 아래 후원 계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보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그저께 어, 사직서를 썼습니다. 오늘 이제 사직하기 위해서 좀 기간은 좀 남아있는데 버티고 버텨서 여러분께 좋은 영상 전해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